과거 한국에 대한 무례한 행동으로 자주 논란이 되었던 일본의 정치인 고노 다로를 기억하시나요? 작년 칠월 강제징용 문제로 주일 한국 대사를 조치하여 한국 대사의 발언을 일방적으로 끊고 호통치는 무례한 행동으로 논란이 되었고, 작년 팔월 베이징에서는 한일 외교장관 회담을 앞두고 한국 기자들이 일제 카메라를 사용한다고 언급하며 한국의 불매운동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일본 국방부 장관에 해당하는 고노 다로 일본 방위상이 지난 십구일 트위터에 한반도 지도가 걸려있는 집무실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의 책상 뒤에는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도 함께 보입니다. 고노 방위상 집무실에 걸려있는 한반도 지도는 명확하지는 않지만 지도 위에 표식 위치를 볼 때 한국과 북한의 군 관련 정보를 표시한 지도로 추정됩니다. 우연인 건지 같은 날인 십구일 일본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 년판 외교청서에서 한국은 국제법상 근거 없이 다케시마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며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양국 관계를 어렵게 만든 책임이 한국에 있다는 억지 주장도 함께 실렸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가 외교청서를 확정 발표하는 날 고노 방위상이 이러한 사진을 트위터에 의도적으로 공개한 게 아닌가 하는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노 다로 일본 방위상의 집무실에 욱일기와 함께 걸려있는 한반도 지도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과거 한반도 침략과 수탈로 이룩해낸 일본 제국주의 부흥을 다시 한번 꿈꾸고 있는 그들의 야욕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물론 오늘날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일본이 함부로 우리를 넘보지 못할 만큼 강력합니다. 이천이십 년 글로벌 파이어 파워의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전세계 육 위에 랭크되었고 특히 세계에서 손꼽히는 막강한 육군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우리보다 한 단계 높은 오 위에 랭크되어 있기는 하지만 해군과 공군에 특화된 일본의 육상자위대는 한국 육군의 상대가 되지 못하며 한반도에 상륙한다고 해도 즉시 초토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한국과 일본이 서로가 막대한 피해를 입을 것이 자명한 한일 간 직접적인 전쟁 시나리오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한일 간의 직접적이고 물리적인 전쟁이 일어날 확률은 낮지만 일본은 한반도의 위기를 획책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남북 간의 분열과 위기를 조장하고 코로나 이후 더욱 가속화될 미국과 중국의 신냉전 시대에 주변국 간의 이간질을 통해 한반도를 다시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제이의 한국전쟁, 미중 한반도 대리전 등은 일본이 바라는 그림일 수 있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일본은 군함으로 강화도를 포격하고 상륙하여 살인과 방화, 약탈을 자행한 후 오히려 그 책임을 조선에 돌리고 무력으로 강화도 조약을 맺어 강제 개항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일본의 한반도 침략이 시작된 운양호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에는 현 일본 우익사상의 뿌리가 된 요시다 쇼인의 정한론이 있습니다. 요시다 쇼인은 조슈번 지역에서 제자들을 양성하며 서양과의 불평등 조약으로 일본이 입은 경제적 손실을 조선 및 만주를 침략하여 만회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그의 사상은 일본의 제국주의 침략의 바탕이 되었고 오늘날 망령처럼 남아 일본 우익에게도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수상인 아베 신조 역시 조수번 출신으로 요시다 쇼인 사상의 극렬 추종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오십 년간 뿌리 깊게 이어온 일본의 정치 철학인 정한론을 통해 오늘날 일본 우익 정치인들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바로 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독도 분쟁, 강제징용과 위안부 문제, 수출 규제 등 한일 간의 갈등을 표면화시키고 한일 갈등을 통해 평화헌법을 개정하여 전쟁 가능한 국가가 되려는 일본의 급속한 우경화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우경화의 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망령은 죽지 않고 일본 우익들에 의해 되살아나 욱일기, 야스쿠니 신사 공식 참배, 역사를 왜곡한 새로운 역사교과서 채택, 독도에 대한 영유권 주장, 평화헌법 개정을 통한 자위대의 국군화, 위안부 문제 부정 등 노골적인 형태로 우리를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작금의 한일 간 경제전쟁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경화로 폭주하는 일본은 한반도에 대한 야욕의 이빨을 어떠한 형태로든 다시 한번 드러낼 것이며, 우리가 과거 뼈아픈 역사를 타산지석으로 삼고 철저히 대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